어, 최진실님께서 보내주셨어요. 만난 지 천구백삼십일 일 된 커플입니다.
와.
와.
어휴, 네, 시월 팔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됨을 약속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비 신랑이 아직도 프로포즈를 안 하네요.
아.
그래서 제가 대신하려고 합니다.
우와.
어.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통해 많은 분들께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네, 해주셨네요.
와.
오우.
정말 용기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시월 팔일 날 며칠 안 남았네요.
시월 팔일이면 어, 정말이네요.
그러니까. 자, 최진실 씨와 전화 연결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컬러링이 느낌 있네요.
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저는 개그우먼 박지선입니다.
네, 스케치북입니다. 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안녕하세요, 진실 씨 희열이에요.
어, 진짜 안녕하세요.
아, 진실 씨.
네.
아, 오늘 왜 안 오셨어요?
그러게요.
저 진짜 가려고 그랬는데
네.
네.
남자친구 못 간다 그래갖고 저 혼자 가면 어떡해요.
<laughs> 아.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 그럴 순 없잖아요.
아니, 남자친구 왜 못 온다 그런 거예요?
네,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지금 시월 팔일 날 결혼 앞두고 계시잖아요.
어, 어떡해. 네.
그리고 아직까지 그 두 분 중에 누구도 프로포즈를 안 했고요.
네.
안 한 상황이고요.
아.
어.
아이고, 그 약간 속상하시겠어요. 이렇게 또 전화까지 연결돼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저 진짜 전화 올 줄 몰랐어요.
근데 전화 딱 처음 받으시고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누군 줄 알았어요?
네.
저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알았네요.
그냥 <laughs> 그러게요.
제 목소리가 예, 제가 무엇이 나의 그 미래에 내가 이제 개그맨을 그만하면 뭘 해야 되는지 약간 고민되는 시기였는데 예, 예, 예.
아. 이제 아, 네. 에. 에. 너무 타고나셨나 봐요, 언니.
아, 타고났다뇨, 수현 씨네.
아. 네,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네, 네.
네.
아니, 지금 프로포즈를 못 받아서 본인께서 진실 씨가 직접 하시겠다 그랬잖아요. 용감하게.
네.
아이고, 지금 그러면은 지금 예비 신랑분에게 프로포즈를 한번 남겨보시죠.
네.
전화로라도요.
네.
정태 오빠, 어, 오 년 넘는 시간 동안 함께 옆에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뭐 이럴 때 항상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싸우기도 했는데 앞으로 음, 행복하게 아, 잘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어.
결혼 잘 하시고요.
네.
정말 두 분 행복하시길 저희들 다 빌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실 씨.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가운데에서 결혼 앞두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일어나 주실 수 있나요?
이거 봐요.
어, 그러네요.
굉장히 많잖아요.
꽤 많으시네요.
오.
아니, 이런 분들께도 좀 어울릴 만한 노래 하나. 아까 결혼 또 앞두고 계신 시월 팔일 날. 예.
네네.
네.
어, 겨울왕국의 Love is an Open Door 이라는 곡. 네.
와, 축가하면 겨울왕국이죠.
<laughs> 네네.
그러면은 두 분의 이 축가 오늘 정말 당신은 누구실래? 박수로 한번 노래 한번 좀 청해서 들어보죠.
오! 네, 감사합니다. All my life has been a series of doors in my face, and then suddenly I bump into you.
Oh, I was thinking the same thing. Cause like I've been searching my whole life to find my own place. Maybe it's the party talking or the chocolate fondue.
But with you,
But with you, I found my place.
I see your face, and there's nothing like I ever known before.
And it's nothing like I've ever known before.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I mean, it's crazy.
What?
We finish each other.
Sandwiches, sandwiches.
Sandwiches, sandwiches.
I never met someone who thinks so much like me.
Met someone.
Jinx, jinx again.
Jinx, jinx again.
Our mental synchronization can have but one explanation.
Synchronization can have but one explanation. You were
And I just meant to be. Say goodbye, to the pain of the past.
say goodbye
We don't have to feel it anymore. Love's an open door. Love's an open door. Life can be so much more with you, with you, Love's an open door.
with you, with you. 결 축 드.
혼 가 려.
KBS.